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2023 BMW XM이 공개되었습니다. 작년 11월에 컨셉트카를 공개를 하면서 전 세계 자동차 마니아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BMW XM은 컨셉카와 거의 비슷한 형태로 출시가 되었는데 컨셉카 대비 조금 작아진 사이즈로 막 엄청난 괴물 같은 이미지는 살짝 벗겨진 것 같긴 한데요. 디자인 자체가 그래도 존재감 넘치는 BMW XM의 이미지는 도로에서 이 차를 만난다면 누구나 한 번씩 다시금 쳐다보게 되는 존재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컬러는 롤스로이스 고스트 블랙이라고 하네요. 오늘 방송에서는 예상 가격, 한국에는 언제 출시가 될지, 어떤 라인업을 갖고 있고 어떤 특장점을 갖고 있고 예비 구매자들의 사전 계약과 세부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분리형 헤드라이트는 X7과 XM 7 시리즈에만 적용되는 디자인입니다. 기존 방송에서 제가 안내드렸던 것처럼 2023 모델 G09라는 코드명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2022년 12월 생산을 시작을 해서 미국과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고객에게 바로 인도가 시작이 되고요. 대한민국에서는 2023년 2월 정도 그때부터 공식적인 출고가 시작이 되면서 BMW에서 진행하는 사전 계약은 BMW 샵 온라인을 통해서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비공식적으로 오프라인 사전 계약을 해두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전 계약한 지 1년이 넘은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알 수 없어요. 생산 종료일은 2027년 11월로 2023년부터 2028년까지 5년 동안 판매하게 될 BMW XM은 650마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우선적으로 출시하는 거예요. 가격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매우 비쌉니다. 곧 한국에 출시하게 될 BMW i7의 가격이 2억 1,570에서 2억 1,870만 원으로 풀옵션으로 국내 출시가 되었고 앞전 방송에서 알려드렸는데요. 2023 BMW XM 650마력 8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국 최초로 제가 BMW XM의 소식을 알려드린 것처럼 예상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2억 4,800만 원 정도로 한국 출시 가격을 예상합니다. 제로백은 4.3초이고요. BMW XM은 1981년 M1 이후에 최초의 M 독립 모델로 최초의 PHEV M 모델입니다. 참고로 BMW X5M과 X6M은 1억 7천에서 8천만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M8 쿠페의 경우에는 2억 4천만 원인데 XM 650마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8기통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억 4,800만 원이 예상 가격입니다.
가장 비싼 BMW의 모델이 될 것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배터리 팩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제로백에서는 좀 불리함이 있어요. 그래서 4.3초가 놀라운 기록이라고 보긴 어려운데 주행 중에 급가속할 때의 파워는 어마어마합니다. BMW X5M은 제로백이 3.8초, 공차 중량은 2430kg이고요. M8의 경우에는 제로백 3.2초에 1920kg입니다. 그에 비해서 BMW XM은 제로백이 4.3초, 공차 중량은 2750kg으로 가장 무거운 BMW입니다. 출시 1년 차쯤 되는 2024년 모델 같은 경우에는 2023년 8월부터 생산을 해서 한국에 10월부터 판매 예정인데요. 2023년 2월쯤 국내 650마력 BMW XM이 출시가 되고 2023년 10월쯤 새로운 모델이 추가가 됩니다. 무려 750마력의 파워를 갖고 있는 원래는 메인으로 하려던 모델이 출시가 되는데요. 예상 판매 가격은 2억 8,500만 원으로 어떤 강력한 파워와 추가 옵션을 갖고 나올지는 추후에 정보가 생기면 따로 업데이트 하도록 하고요. 여기까지의 정보를 취합을 해본다면 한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에서 엄청난 인기로 BMW SUV의 자존심을 세워준 모델이 X7이잖아요. 그 기준으로 해서 X5와 X6 이런 개념으로 비슷한 가격 범위에서 구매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엄청난 실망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BMW X7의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1억 8천만 원 사이입니다. 그런데요, BMW XM의 Black Label, Red Label 요런 시리즈로 판매하게 될 750마력짜리 모델과 함께 2024년 모델로 우리가 희망하는 그나마 대중적인 모델이 같이 출시하게 됩니다. BMW XM 502 모델로 6기통 가솔린 엔진과 배터리 팩이 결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전기로만 82에서 88km를 주행할 수가 있고 XM의 경우에는 대용량 연료 탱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BMW 750e xDrive 세단과 마찬가지로 가장 주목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국내에서는 BMW X 시리즈에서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full change로 출시하게 될 X1, 현재 판매하고 있는 X3와 X5 홀수 모델에서만 구매할 수가 있었는데 X7 같은 경우에는 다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배터리 장착이 불가능하고 XM은 모든 라인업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개발된 M 단일 모델이기 때문에 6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502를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BMW X7 full change의 안내 방송하고 X5, X6 페이스리프트 방송을 국내에서 최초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BMW XM도 2024 모델부터 개선된 반자율 주행이 탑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휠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죠. 적용될 휠의 사이즈 범위는 21인치와 22인치, 23인치로 이미지에서 보시는 모델은 23인치 휠이 적용된 모델이고요. 650마력과 750마력 모델에서는 23인치 휠 그대로 장착되어서 나올 것 같고, 엄청난 타이어의 사이즈는 앞에가 275, 35, 23, 바닥면이 275, 여기가 35, 휠 사이즈가 23이라는 거예요. 후면은 315, 30, 23입니다. 런플랫 타이어가 기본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고, 이 모델들 같은 경우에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XM의 2.75톤 이 무게에 조율된 Adaptive M 서스펜션 Professional이 적용됩니다. 전자제어식 댐퍼와 능동형 롤 안정화로 민첩성과 핸들링, 정밀도가 향상이 되고요. XM50e 모델에서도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지 않고 동일하게 XM 전용 M 서스펜션 프로페셔널이 적용될 것 같아서 패밀리카 목적의 럭셔리 SUV로 구매해서 사용할 경우에 혼자 운전할 때와 두 명이 탔을 때, 다섯 명이 다 타고 있을 때 서스펜션의 성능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BMW XM의 이미지들을 쭉 보시면 흔히 보실 수 있는 알루미늄 shadow line이나 M 모델에 사용되는 black high gloss 혹은 Chrome gray 색깔의 shadow line과 악센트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BMW XM은 골드 컬러의 라인과 강조된 부분으로 여기 뭐 여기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보여지는데요. BMW XM의 주 타겟이 미국과 중동, 중국과 일부 유럽 국가의 부자들입니다. 물론 럭셔리카의 수요가 폭발적이라 벤츠 S클래스 전세계 판매 2위를 기록하는 대한민국도 빠질 순 없죠. 근데 국내에 수입될 물량은 한국 내의 수요와 비슷한 수준이거나 한국의 수요보다 부족한 수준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럭셔리 SUV인 레인지로버나 메르세데스의 GLS 600 마이바흐, 람보르기니의 우루스 이런 모델들처럼 상당한 기간 동안 대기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전 계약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참고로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이 2억 3천에서 최고급 사양인 SV 모델이 2억 9,200만 원, GLS 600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2억 7천만 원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BMW XM은 미국에서 판매 시작하는 가격, 미국 내 주요 럭셔리카의 차량 가격, 기존 모델들의 판매 사례나 옵션 사항, 그리고 한국 판매 가격과의 대비를 했을 때 이걸 기반으로 해서 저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분석을 해서 앞서 안내드린 대로 2억 4,800에서 2억 8,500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합니다.
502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2억 전후로 나오면 좋겠는데 어떻게 나올지 아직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BMW에서는 플래그쉽 SUV 모델로 꼽을 만한 상품이 없었다가 BMW X7의 성공적인 데뷔 이후에 4년 만에 진행되는 페이스리프트 모델, 그리고 2억 원대의 BMW XM 최초의 SUV 독립형 M 모델, 최초로 PHEV M 엔진 탑재, 매우 의미 있는 모델입니다. 이 special한 모델은 BMW X7과 같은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데요. 다인승이 아닌 5인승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고 레인지로버 long wheelbase 모델이나 GLS 마이바흐처럼 아주 넓은 뒷좌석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플래그십 럭셔리 SUV이면서 BMW에서 가장 무겁고 가장 강력한 SUV입니다. 전폭은 2005, 레인지로버와 거의 동일한데 조금 크고요. BMW의 iconic 사운드는 내연기관으로 배기음이 들려지지 않을 때도 감성적이고 매력적인 사운드를 구현한다고 해요. 최초의 수직 육각형 배기관, 다소 어색한 rear 스포일러, roof rack이 없죠. BMW M1을 상징하듯 센터에 엠블럼이 있는 게 아니라 twin으로 부착되어 나오는 BMW 로고, 인테리어를 보면은요, 요소 요소마다 클래식함과 최신식이 공존하는 부분 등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의 스피커 그릴 부분이 BMW X7, X5와 차별점일 수 있으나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훌륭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대신에 빈티지한 가죽과 부드러운 나파 가죽, 메리노 가죽 등 아주 많은 가죽이 여기저기 사용이 됐어요. 네, 아주 많은 가죽이 사용된 것 치고는 다소 억지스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고, 무엇보다도 steering wheel 디자인 변화나 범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소극적인지 아쉬움도 존재합니다. 뒷좌석 window도 여기까지만 열린다. 파노라마 roof가 없고 LED roof로 대체된 점, 이런 부분들은 아쉬움으로 남지만 세부적인 옵션에 대해서는 조만간 한국 옵션이 결정이 되면 방송을 또 따로 하도록 하고요. 요 디자인 부분에 대해서는 BMW X7과 다소 차별점을 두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믿고 타는 BMW의 V8 엔진, 최고의 ZF 미션, BMW의 eDrive 조합, 2.75톤의 플래그십 스포츠 럭셔리 SUV인 BMW XM의 엄청난 사이즈, 엄청난 존재감, 얼마나 어마어마한 파워가 몸으로 전달될까 아주 궁금합니다. 저는 이 차량을 구매를 한다 그러면 약간 현실적으로 502를 좀 생각해 보긴 했는데 650마력짜리 모델이 엄청날 것 같긴 해요. 좀 경험해보고 싶은 조합입니다. 근데 또 2억 4천 얼마를 태우기에는 BMW X7의 상품성이 너무도 훌륭하다는 점, 요런 부분도 간과할 수는 없는데요. 많은 예비 오너분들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BMW의 전반적인 시스템이나 BMW를 너무나 좋아하지만 그 위로 넘어갈 게 없어서 벤츠 GLS 마이바흐나 레인지로버로 넘어가셨던 분들이 BMW XM이라는 대안을 보시게 됐는데요. 어떤 옵션과 가격이 최종적으로 결정될지, 사전 계약은 언제부터 시작할지 오토소닉스 유튜브에서 알기 쉽게 정리해서 방송으로 또 찾아뵙고요. 신차를 하나 구매하는 게 굉장히 어렵죠. 너무 다양한 차종들이 있고 예전에는 SUV 하면 선택할 수 있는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요새는 유혹하는 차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나에게 맞는 차는 무엇일까? 어떤 차를 구매해야 내가 만족할 수 있을까? 실제로 다 타보면 어떤 차가 찐이냐? 어려우시죠? 오토소닉스 채널에 멤버십이 있습니다. 일반 멤버십은 커피 한 잔씩 사주시는 그런 후원 같은 개념이고, 프리미엄 멤버십을 가입을 해주시면 후원도 해주시면서 신차 구매나 궁금하신 점 모든 부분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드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어디서도 이렇게 정리해 놓은 방송이 없을 겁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